진아와 탁발승. 거리의 아함경. 제9편 교만한 교수. 1. 대학교 강의실에서 현각과 진아가 서울대학교 캠퍼스를 지나가던 중 한 강의실에서 큰 목소리가 들려왔다. 50대 중반의 철학과 교수 정한석이 학생들에게 강의하고 있었다. 여러분들은 아직 아무것도 모릅니다. 20년을 공부해봐야 제대로 된 철학을 할 수 있어요. 학생들은 위축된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한 학생이 조심스럽게 질문을 했다. 교수님, 그런데 니체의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하는 게 맞을까요? 정한석은 불쾌한 표정을 지었다. 학부생이 니체를 논하겠다고 10년 더 공부하고 오세요. 강의가 끝난 후 학생들은 고개를 숙인 채 강의실을 나갔다. 현각과 진아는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고립된 지식인. 강의실이 비자 정한석은 혼자 남아 책을 정리하고 있었다. 그의 표정에는 만족감보다 공허함이 더 커 보였다. 현각이 조심스럽게 강의실에 들어갔다. 실례합니다, 교수님. 정한석은 현각의 승복을 보고 의아해했다. 스님이 여기 웬일이세요? 지나가다가 강의 소리를 들었는데 학생들이 많이 위축되어 보이더군요. 정한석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건 제 교육 방식입니다. 스님께서 간섭하실 일은 아니지 않나요? 물론입니다. 다만 교수님께서 많이 외로워 보이셔서요. 3. 가면 뒤에 진실. 외롭다고요? 무슨 말씀이신지. 하지만 정한석의 목소리에는 동요가 있었다. 교수님, 혹시 학생들과 소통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현각의 직접적인 질문에 정한석은 잠시 당황했다. 소통이라 저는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교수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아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교수님, 학생들이 질문할 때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요? 글쎄요, 대부분 수준이 낮은 질문들이라서 정한석은 말을 하다가 멈췄다. 자신도 모르게 진실이 드러났기 때문이다. 4. 교만경의 가르침. 현각은 정한석의 반응을 보며 아함경의 교만경을 떠올렸다. 교만의 본질과 그 위험성을 설명하는 경전이었다. 교수님, 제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요? 뭔가요? 옛날 어느 나라에 매우 박학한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경전을 외우고 있었고 철학적 논쟁에서 항상 이겼습니다. 정한석은 현각의 이야기에 관심을 보였다. 하지만 그 학자는 점점 외로워졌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피하기 시작했거든요. 어느 날 그가 스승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왜 아무도 저와 이야기하려 하지 않을까요?
스승이 뭐라고 했나요? 지식과 지혜의 차이. 스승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지식은 쌓을 수 있지만 지혜는 나누어야 한다. 당신은 지식을 쌓기만 하고 나누지 않았다. 정한석은 현각의 말에 깊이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 이어서 말했습니다. 교만은 지식을 도구로 만든다. 아는 것이 많을수록 겸손해야 하는데 오히려 교만해지면 지식이 사람들 사이에 벽을 쌓는다. 교만경이라는 경전에 나오는 이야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교만경에서는 진정한 지혜로운 자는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아는 자라고 합니다. 정한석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6. 자기 성찰. 교수님, 혹시 학생들의 질문을 통해 새로운 것을 배운 적이 있으신가요? 현각의 질문에 정한석은 잠시 망설였다. 사실 있었습니다. 가끔 학생들이 예상치 못한 관점을 제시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기분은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당황스러웠는데 나중에 혼자 생각해보면 흥미로웠어요. 진아가 밝게 말했다. 그럼 학생들도 교수님의 스승이 될 수 있는 거네요. 정한석은 진아의 말에 놀랐다. 학생이 스승이라고요? 7. 가르침의 순환. 교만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르치는 자와 배우는 자의 구분은 순간적이다. 진정한 배움의 자리에서는 모든 이가 스승이고 모든 이가 제자다. 현각의 말에 정한석은 자신의 교육 철학을 되돌아보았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까지 잘못 생각했던 건가요? 잘못이라기보다는 더 나은 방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방향인가요? 학생들과 함께 배우는 것입니다. 교수님의 지식과 학생들의 신선한 관점이 만날 때 더 깊은 지혜가 생길 수 있습니다. 8. 새로운 시도. 며칠 후 정한석은 강의 방식을 바꿔보기로 했다. 평소와 달리 학생들의 질문을 적극적으로 들어보기로 한 것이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칸트의 정언 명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학생들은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점차 용기를 내어 발언하기 시작했다. 교수님, 저는 칸트의 정언 명령이 너무 절대적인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전 같으면 일축했을 질문이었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볼까요?
9. 교실의 변화. 정한석의 변화는 교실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학생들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고 토론이 활발해졌다. 교수님, 이번 강의는 정말 재미있었어요. 네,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정한석은 학생의 말에 솔직하게 대답했다. 제가 배웠다고요? 네, 여러분들의 다양한 관점을 들으면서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발견했습니다. 학생들은 교수가 자신들에게서 배운다고 말하는 것에 놀랐지만 동시에 더 큰 책임감을 느꼈다. 10. 동료 교수들의 반응. 정한석의 변화는 다른 교수들에게도 화제가 되었다. 한석이가 요즘 많이 달라졌더라. 학생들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그러게. 예전에는 그렇게 까칠했는데 어떤 교수는 비판적이었다. 너무 학생들에게 맞춰주는 거 아닌가. 교수의 권위가. 하지만 정한석은 신경 쓰지 않았다. 교만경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자신의 길을 걸어갔다. 11. 진아의 춤. 어느 날 진아는 정한석을 위해 특별한 춤을 추었다. 그것은 교만에서 겸손으로의 변화를 표현한 춤이었다. 처음에는 경직되고 높은 자세로 시작했다가 점점 유연하고 낮은 자세로 변해갔다. 마지막에는 다른 이들과 조화를 이루는 움직임으로 마무리되었다. 진아양, 이 춤의 의미가 뭔가요? 교수님의 마음 변화요. 혼자 높은 곳에 있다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게 되는 정한석은 진아의 춤을 보며 자신의 변화를 새롭게 이해했다. 정말 아름다운 표현이네요. 제가 얼마나 외로운 곳에 있었는지 알겠습니다. 12. 학생들과의 깊은 대화. 정한석은 이제 학생들과 강의실 밖에서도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교수님, 철학을 공부하는 진짜 이유가 뭘까요? 좋은 질문이네요. 저는 예전에 지식을 쌓기 위해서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지혜를 나누기 위해서라고 생각해요. 지식과 지혜가 다른 건가요? 네, 지식은 혼자 가질 수 있지만 지혜는 함께 나눌 때 더 커집니다. 학생들은 교수의 솔직한 대답에 감동했다. 13. 연구에서의 변화. 정한석의 변화는 연구에도 영향을 주었다. 그는 이제 혼자 연구하는 대신 학생들과 함께 연구하기 시작했다. 교수님, 정말 저희와 공동 연구를 하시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선한 관점이 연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아직 부족한데 부족함이 오히려 장점일 수 있어요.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낼 수 있으니까요. 14. 교만경의 실현. 현각과 진아가 정한석을 다시 만났을 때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스님, 진아양, 정말 감사합니다. 교만경을 가르쳐 주셔서 어떻게 변하셨나요? 이제는 학생들을 동료로 생각해요. 나이는 어리지만 각자 고유한 관점을 가진 소중한 동료들이죠. 진아가 기뻐하며 말했다. 교수님, 정말 많이 변하셨어요. 네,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깨달았어요. 사람들 사이에 벽을 쌓고 자신을 고립시키더라고요. 15. 대학의 변화. 정한석의 변화는 대학 전체에도 영향을 주었다. 다른 교수들도 학생들과의 관계를 되돌아보기 시작했다. 한석이를 보니까 우리도 학생들과 더 가까워져야겠어. 맞아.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것보다 함께 배우는 게 더 의미 있을 것 같아. 학과 전체의 분위기가 더 민주적이고 개방적으로 변해갔다. 16. 새로운 강의 방식. 정한석은 아예 새로운 강의 방식을 도입했다. 함께 배우는 철학이라는 이름의 강의였다. 이 강의에서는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배우는 학생 중 한 명입니다. 교수님이 학생이라고요? 네, 철학 앞에서는 우리 모두 영원한 학생이니까요. 이 강의는 대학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의 중 하나가 되었다. 17. 책의 출간. 정한석은 학생들과 함께 연구한 내용을 책으로 출간했다. 제목은 함께 묻고 함께 답하는 철학이었다. 교수님, 정말 저희 이름도 공동 저자로 넣어주시는 건가요? 당연합니다. 여러분들의 기여 없이는 이 책이 나올 수 없었어요. 이 책은 철학계에서 화제가 되었다. 교수와 학생이 함께 쓴 철학서라는 점에서 주목받았다. 18. 겸손의 가르침. 정한석은 이제 다른 교수들에게도 자신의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다. 교만은 정말 무서운 독이에요. 자신도 모르게 사람들과의 관계를 망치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학생들의 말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들도 우리와 같은 철학하는 존재들이에요. 많은 교수들이 정한석의 조언을 통해 학생들과의 관계를 개선했다. 19. 진정한 스승. 어느 날 한 학생이 정한석에게 물었다. 교수님, 진정한 스승이란 무엇일까요? 정한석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진정한 스승은 학생들을 자신보다 낮은 존재로 보지 않는 사람이에요.
오히려 함께 진리를 찾아가는 동반자로 보는 사람이죠. 그럼 교수님도 저희의 제자인 건가요? 그렇죠. 저는 여러분들에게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요. 20. 겸손한 지혜. 현각과 진아가 떠나는 날, 정한석과 그의 학생들이 모두 나와서 배웅했다. 스님, 진아양, 정말 고마웠습니다. 저에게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셔서 교수님이 실천하신 겁니다. 교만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아는 것이 많을수록 겸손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학생들도 입을 모아 감사 인사를 했다. 교수님 덕분에 철학이 정말 재미있어졌어요. 저희도 교수님과 함께 배울 수 있어서 행복해요. 떠나는 길에서 현각은 생각했다. 교만은 지식을 도구로 만들지만 겸손은 지식을 지혜로 바꾼다. 정한석의 변화가 그것을 증명했다. 교만은 지식을 도구로 만들고 사람들 사이에 벽을 쌓는다. 반면 겸손은 지식을 지혜로 바꾸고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다. 정한석의 각성은 교만경의 이 가르침이 현대 교육계에서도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었다.